구글 제미나이 3.0 써보신 분들 많으신가요? 근데 사실 이런 파장이 이렇게 커질지는 모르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구글 TPU가 과연 뭔지 이제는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오늘 AI 기술주에 대한 전략, 그리고 미국 경제 어떻게 바라볼 건지, 기준금리 향후 변수 이런 부분까지 챙겨드릴게요. 송재경 디멘전 투자자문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일단 글로벌 화제가 구글 제미나이 3.0 킬러 앱, 수익 창출에 든든한 버팀목, 좋은 얘기는 다 갖다 붙이는 그런 지금 분위기를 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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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엔비디아까지 좀 그 기세를 꺾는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는데 어떻게 보고 계세요?
음.
예.
말씀 주신 대로 사실 지난주에 원래 글로벌 증시의 최대 주인공은 모든 사람들은 엔비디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실적 발표, 또 역대급 실적 발표를 했고 그것 때문에 사실은 그 사이에 변동성 크고 흘러내리던 시장을 되잡아 줄 거다라는 기대를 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엔비디아 본인 주가는 내려가고 또 거꾸로 또 시장은 그 이후에 미국 주식은 금요일부터 지금 3일 연속 반등하는, 그래서 엔비디아하고 시장이 따로 가는 1등으로서, 그러니까 전 세계 1등이죠.
예.
뭐 시가총액으로 보면 예, 1등으로서 뭐랄까 체면을 좀 구긴 상황이긴 한데 그 사이에 뭐가 있었냐?
네네네.
사실 지난주 화요일 날 미국 시장 기준으로 제미나이 말씀 3.0 말씀하신 그것이 이제 발표됐다는 것이 시장의 큰 판도를 좀 바꾼 것만은 분명한 것 같다. 그것이 이제 주가 흐름에서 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서 구글의 가치, 알파벳도 최고치를 쓰는 흐름들 나타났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덩달아서 그 관련주인 브로드컴도 급등하는 현상들이 나타나면서 둘이 아주 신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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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기업이. 그러면서 엔비디아 못 가고 있는데 그 현상을 좀 잘 좀 분석을 좀 부탁드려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엔비디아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구글의 고객사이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판도가 일단은 사람들이 놀란 게 뭐냐면 구글 3, 그 MB, 그러니까 소위 제미나이 3.0 Pro Preview, 이게 이제 full name인데 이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게 나오자마자 모든 벤치마크에서 다 1등을 한 거예요. 근데 제 눈에 들어온 건 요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한 영상의학과 의사가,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보면 사진 찍어 놓은 거 갖고 그 뭐 폐 사진, 뭐 무슨 사진 보고 판독하는 분들이 영상의학과 의사들이잖아요.
예.
근데 그분들의 판독 수준과 소위 이제까지 나왔던 인공지능 모델들의 판독 수준을 쭉 그 사람이 벤치마크로 이제 냈었는데 이번 3.0이 처음으로 인간 의사들을 이겼다.
그 정도로 똑똑해요?
예, 그때는 그래서 그러니까 우측에 쭉 다 이것이 이제 기존에 이제 새로 나왔던 소위 내놓으라 하는 뭐 GPT-5, 제미나이 2.5, 오픈AI O3 뭐 이런 게 쭉 우측에 있는데 이건 사실은 1점 만점에 0.23밖에 안 됐었는데 지금 붉은색 선, 이 붉은색 그 막대 그래프가 제미나이 3.0 프로입니다. 좌우로가 인간 의사인데 물론 지금 보시는 쪽에 왼쪽에 제일 높은 것 1점 만점에 0.83은 전문의를 갖고 있는 소위 베테랑 의사들, 그분들이 이제 0.83을 마크하고 있고요.
네네네.
근데 저 붉은색 우측에 있는 게 누구냐면 레지던트.
레지던트, 예.
레지던트 의사. 보통 그러면은 인턴 끝나고 한 5, 6년 차 뭐 이 정도 되겠네요. 그죠?
사람, 인간 둘 다.
예, 인간, 그러니까 좌우의 인간을 두고 중간에 전문의 박사급은 안 되지만 지금 이번에 나온 3.0 프로가 레지던트는 앞서는 정도의 수준. 그러면 결국은 시간의 문제로 결국은 제미나이 3.0이 엄청난 그 성과를 내겠구나라는 것을 저 한 사례를 갖고 바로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플러스 하나 더 있습니다. 아까 브로드컴을 얘기하셨는데 기존에는 엔비디아 GPU와 쿠다라는 생태계 안에서 모든 것을 만들어냈는데 구글이 지난 10년간 개발해서 드디어 이번에 버전 7이 나왔는데 TPU, Tensor Process Unit이라고 하는데 이것 자체로 학습도 시키고 추론도 해서 모든 것을 구글이 자체적으로 다 해냈다는 거죠.
네네네. 네. 네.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엄청난 성과를 냈다는 측면에서 결국 엔비디아 독점력이 상당히 좀 약화되는 거 아니냐라는 시장의 우려, 또 반면에 그래서 구글 주가가 상당히 지금 우상향하고 덩달아 같이 설계했던 브로드컴 주가도 우상향하면서 연초 대비로서는 모든 걸 누르고 1등을 하고 있다. 그것이 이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제 두 번째 차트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이례적으로 구글의 성공 박수 쳐주고 싶다라고 하면서 그런데 제미나이도 GPU 없으면 안 되잖아. 뭐 이런 얘기도 <laughs> 하기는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번에 구글 알파벳이 자체적으로 했는데 성과도 좋은 거 이거는 좀 괄목할 만한 성장으로 AI 생태계에 확실한 변화를 가져다 줄 가능성이 있다.
네.
이걸 좀 인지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맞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사실 우리나라 반도체 영향 이게 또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 국내 투자자로서는 어떻게 우리는 생각해야 될까요?
1차적으로는 긍정과 부정이 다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구글이 그나마 잘해준 게 뭐냐면 제미나이 3.0을 내면서 일단은 AI 시장은 계속 가겠구나.
네.
일단 AI 투자도 지속되겠구나. 왜냐하면 성과를 내는 제대로 된 모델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 다행스럽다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여기 안에 기본적으로는 그 소위 그러니까 GPU 더하기 HBM 이 모델로 사실은 기본적으로 지금 AI 데이터 센터가 만들어지는데 지금 그 앞에 GPU를 빼고 대신에 구글의 TPU 자체 AI 칩을 넣어도 HBM은 여전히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런데 전에도 한번 똑같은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그 소위 아마존과 그때 3분기 실적 끝나고 구글과 아마존만이 주가가 상당히 좋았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자체 칩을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없고로서 시장이 판단을 달리하기 시작했다.
네.
그 얘기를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걸 이제 이번에 실제로 보여준 거죠. 그러면서 사실은 어쨌거나 이제는 아마도 GPU는 하면 무조건 엔비디아였는데 이제는 GPU 아니고 TPU든 또는 이제 트라이엄이라고 아마존에서 개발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좀 메타는 좀 일부 지금 다시 구글 쪽으로 붙으려고 하고 있지만 자체 개발하던 게 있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 결론적으로는 자체 칩 개발에 좀 더 박차를 가할 수 있어서 GPU에 엔비디아 혼자만 있다가 이것이 여러 고객들의 자체 칩으로 바뀌고 HBM은 여전히 같이 들어가야 된다.
네네네, 네.
그 측면에서 사실 크게 걱정할 건 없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그래서 그 개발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브로드컴 주가가 이제 저렇게 계속 우상향해서 같이 날아가고 있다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그것이 이제 그래서 여전히 소위 말하는 AI 데이터 센터 투자에 HBM은 필수 충분 요소이기 때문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여전히 성장성은 여전히 담보돼 있다. 근데 다만 약간 부정적인 요소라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굳이 우리가 찾자면 지금 보면 엔비디아 오픈AI 진영이 사실은 전부였잖아요. 거기에 오라클, 뭐 코어위브 뭐 이런 회사들이 쭉 붙어서 AMD 뭐 이런 회사들이 쭉 붙어갖고 어마어마한 투자를 빚투를 해서라도 할 거다.
네.
그 기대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돈을 빌려줘야 되는 채권 투자자 입장에서는 야, 이거 돈 빌려줬다가 열심히 했는데 구글한테 지면은 쟤네들 망하는 거 아니야?
네. 부도 위기가 있습니다.
아, 이런 걱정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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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빚내서 투자를 앞으로도 계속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장은 그거 기준하에 오픈AI가 2030년까지 1.4조 달러를 쓸 거다. 근데 1.4조 달러를 못 빌려갖고 못 쓰면 어떡할까? 사실 이런 고민이 생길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상향 기울기가 우리가 원래 애초에 이만큼 성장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이렇게 좀 소위 기울기가 좀 내려올 수가 있다. 일단 그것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AMD 주가도 어제 좀 많이 밀렸고 마이크론도 사실은 보합 정도 냈고 그다음에 이제 사실은 뭐 TSMC도 거의 보합이 됐습니다.
네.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아직 조금 더 확인은 돼야 되겠지만 그러니까 GPU에 비해서는 TPU, 구글의 TPU가 HBM을 쓰긴 쓰는데 좀 덜 써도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확인이 될 필요가 있겠지만 긴 호흡에서는 엔비디아 GPU와 HBM 그것이 학습 부분에서 열심히 아마 할 거고요. 추론에서는 자체 칩을 보유한 TPU와 HBM 이걸로 이제 추론 부분이 이제 움직이는 약간 양분되는 시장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고 사실은 그것이 어느 정도 확정이 숫자로 좀 확인이 될 때까지는 당분간은 요 AI 시장과 관련해서 하드웨어 부분은 조금은 확인하는 과정을 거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요것들이 좀 시장의 주가가 조금은 횡보 형태로 나타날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시면서 투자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지금 우리는 AI 시대의 초기 시대를 지금 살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성공할 기업 그리고 성공한 기업, 실패한 기업이 뚜렷하게 나눠지겠지만 지금은 옥석가리가 정말 필요하겠네요. 예, 왜냐하면 투자를 하고 싶어도 돈이 없으면 못하니까 그러면 또 도태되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상황에서 키는 저번에도 제가 지난주에도 나와서도 채권 투자자들이 쥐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오라클 지금 CDS 스프레드가 어제도 또 올라갔거든요.
네. 그렇네요. 예. 아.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신용, 결국 이 기업이 발행한 채권을 사줘야 되는 투자자들의 마음을 되돌려 놔야만 우리가 기대했던 우상향이 지속 나올 수 있어서 여전히 그러니까 기술적인 변화의 수요도 보셔야 되겠지만 또 하나는 거기서 빚을 내야 되는 이런 기업 입장에서는 결국은 이 빚을 빌려줄 수 있는 신용 마켓, 크레딧 마켓의 방향성도 꼭 같이 한번 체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예. 네. 그래서 회사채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회사의 등급 그리고 금리 이런 부분도 덩달아서 관심을 가지셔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는 네이버가 좀 핫한 종목으로 등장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파이낸셜과 두나무 합병이 이제 초읽기에 들어갔는데 근데 그때 그 이슈 나오고 빵 올랐다가 굉장히 답답한 주가 흐름은 좀 보이고 있다고 느껴지거든요. 그 상승세에 비해서.
맞습니다. 엄청 큰 박스권이죠, 사실은. 그래서 아마 투자자분들은 좀 답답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마침 무슨 발표도 있고 내일 기자회견도 있고 막 이렇습니다. 둘 다.
예, 사실상 그래서 아마 왜 그럼 이렇게 박스권에 있느냐.
예.
사실 근데 오르고 빠지고 다시 올라가면서 이제 박스권을 보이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한 두어 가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은 합병 비율이 중요하잖아요.
예.
결국은 네이버 파이낸셜하고 두나무 간의 합병 비율 뭐 1대 3이냐, 뭐 아니면 그것이 변화될 수 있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파이낸셜보다는 두나무의 지금 그 소위 이익 규모나 이런 것들이 압도적으로 크기 때문에 그쪽이 훨씬 더 높은 합병 비율을 보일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는 왜냐하면 두나무가 지금 연간 한 1조 원의 순이익을 벌고 있는데 financial 자체는 그거보다는 훨씬 적은 거기 때문에 그렇고, 물론 네이버 전체로 놓고 보면은 한 2조 대 1조 뭐 이 정도지만 네이버는 성장률이 상대로 떨어져 있고 두나무는 우상향으로 지금 성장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합병 비율이 이슈 있고, 사실은 네이버 자체는 큰 이슈가 없을 거고, 왜냐하면 네이버 파이낸셜의 2대 주주인 미래에셋 그룹은 사실은 지금 30%이기 때문에 반대하더라도 뭐 사실은 그것이 통과될 수밖에 없는 뭐 이런 상황인데, 문제는 이제 두나무 쪽입니다.
네. 네, 네.
두나무는 이제 소위 좀 나머지 회사들의 사실은 비중이 꽤 제법 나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나를 원래는 미국의 직상장 일단 고려했고, 두 번째로는 국내에 또 직상장 고려를 했었는데 이것이 다 물 건너가고 네이버의 합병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합병 비율에 대해서 반대할 수 있고, 그것이 오히려 결렬을 혹시라도 내지 않을까라는 우려, 이런 것들이 오히려 이제 네이버 입장에서는, 네이버 투자자 입장에서는 두나무 합병을 바라는 측면인데, 그것이 일종의 이제 불확실성 리스크, 그것 때문에 이제 주가가 옆으로 갔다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네.
이제 어쨌든 잘 합병하고 된다고 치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거냐. 사실은 제가 이제 두 번째 차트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 뭐냐면 미국에 이제 대표적으로 상장돼 있는 두나무 같은 회사가 코인베이스죠.
네. 네.
코인베이스인데 지금 제가 1년간 차트를 갖고 왔는데 왼쪽에 보면 파란색이 코인베이스고 붉은색이 비트코인입니다. 보시면은 결국은 비트코인 주가 가격 흐름이랑 코인베이스 주가가 막 똑같이 움직여요.
그것도요.
똑같이 움직입니다.
예.
반면에 우측에 보시면은 비트코인은 최근에 좀 많이 밀렸지만 네이버 주가는 사실은 한번 기대감으로 점프했다가 하락했다가 지금은 올라와서 그냥 옆으로 횡보하는 정도 수준. 그러니까 네이버하고 지금 비트코인하고는 상당히 상관관계가 좀 많이 떨어져 있어요.
네.
근데 어쨌든 두나무가 들어오면 전체에서 한 30% 이상 또 앞으로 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놓고 보면 비트코인에 상당히 휘둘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변동성은 이전보다 더 커질 수가 있다는 걸 좀 명심할 필요가 있고, 합병 시너지를 통해서 얼마나 비트코인에서 좀 벗어난 이익, 기여도 이런 것들을 늘릴 수 있냐가 중장기적인 주가 흐름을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과 네이버의 그러한 주가의 그러한 그 correlation 이런 것들도 한번 염두하면서 투자에 임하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저런 연관성, 상관관계가 있는 차트 분석을 잘 해주시는데 그 시장 이해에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네.
오늘도 의미 있게 좀 들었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수혈 필요하잖아요. 시장 유동성. 근데 그게 기준금리 관련인데 12월 기준금리 인하가 지난주 40이었는데 갑자기 80으로 뛰었는데 이런 적 보신 적 있나요? <laughs> 이거 그 경제지표나 전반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처음입니다. 널뛰기야, 널뛰기입니다.
예, 예, 예.
결론부터는 이제 투자자들이 마음 둘 곳이 없다.
예. 아,
그러니까 그래서 연준 이사들이 이렇게 또 하이라이트를 받은 적이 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2022년도 물가의 전쟁 때를 제외하고서는 가장 지금 집중도가 높아졌는데 그만큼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데 그것을 다 연준의 금리 인하에 배팅을 하고 있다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음.
그래서 어제 사실은 지금 10월, 9월 달 수차가 오히려 소매 판매가 적게 나오니까 오히려 시장을 환호했잖아요. 뭐 이런 그러니까 bad news is good news 뭐 이제 이렇게 됐는데 결론적으로는 사실은 이런 변동성은 앞으로도 좀 있을 것 같고요.
예.
포인트는 뭘 봐야 되나? 베이지북을 보셔야 된다. 이번 주 아까 목요일 날 우리나라 새벽 4시경에 발표되는데 이것은 연준이 FOMC 앞두고 각 지역에 있는 지역 연은이 다 조사해서 설문조사를 통해서 그러니까 기업이나 개인들한테 먹고 살만하냐?
베이지북. 네.
사업은 잘 되냐? 뭐 이런 질문을 계속하는 거거든요.
아, 경기 동향 보고서의 느낌.
예, 그래서 앞으로 고용은 어떻게 할 거야?
예.
뭐 이런 질문을 하거든요. 파월이 이걸 특히 좋아합니다.
아, 데이터 dependent.
그래서 예, 그래서 파월이 베이지북의 방향성을 상당히 의존을 많이 하기 때문에 지금 키는 지금 찬반이 갈린 상태에서 파월의 또 voting 권한이 엄청 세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베이지북이 어떤 방향으로 나오냐가 12월 달 FOMC의 방향성에 최종적인 가장 무게가 실리는 데이터가 될 것이기 때문에 꼭 한번 챙겨보실 필요가 있겠다 말씀드립니다.
<laughs> 예. 네. 네. 그리고 대표님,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또 한 살 먹는데 <laughs> 12월 투자 전략 우리가 어떻게 가져가야지 또 나름 따뜻한 연말을 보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예.
1차적으로는 산타랠리는 여전히 유효한 것 같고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워낙 세기 때문에 뭐 유동성 랠리라고도 볼 수 있겠죠.
예.
근데 다만 AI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횡보 가능성, 그것이 확정 어느 판도로 어떻게 쓰일지가 결정이 될 때까지는 좀 재미가 없을 수 있고요.
네.
우리한테는 기회가 있습니다. 정책 수혜주, 배당 분리 과세가 있습니다. 관련돼서 확실하게 내년도에는 이것이 일회성이 아니라 외국인들의 장기 투자를 끌고 올 수 있는 큰 수혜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조정이 있을 때마다 관련된 종목들을 좀 충분히 실어가실 필요가 있고요. 마지막 리스크는 BOJ입니다. FOMC는 수혜라고 본다면, 기대라고 본다면 위험은 그러니까 일본이고요.
아, 일본.
일본이 언제냐면 17, 18인가 있고 그 전주 90에 그 FOMC가 있는데 FOMC 때는 환호를 할 수 가능성이 높아졌다면 BOJ는 우리한테 사실 작년 7월에 있었던 BOJ 때 우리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의 그러한 걱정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미일 금리차는 축소됐는데 엔화는 약세로 지금 저렇게 지금 크게 벌어졌지 않습니까? 검정색은 미일 금리차가 지금 줄어든다는 거고 올라갔는데 엔화는 아래로 지금 약세로 내려온다는 거거든요. 근데 작년 여름에 한번 벌어졌다가 한번 엔화가 강세로 반등하면서 청산 때문에 한 달간 엄청 고생했던 우리 뼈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이 꼭 제가 일어나리라고 보장하는 건 아니지만 그럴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리스크 관리는 꼭 한번 명심하시면서 산타랠리를 즐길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정말 다행인 건 송재경 대표님이 일주일에 한 번씩 나와주셔서 시장을 분석해 주신다는 거. 가파르게 또 분위기가 바뀌니까 그런 흐름으로 제 매주 챙겨드릴 테니까 안심하시고 <laughs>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12월 투자 전략에 대해서 큰 방향성에서 말씀해 주셨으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네, 오늘 송재경 디멘전 투자자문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